네, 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굴착기 강명관입니다. 오늘은 중고 미니 굴착기 중 편의성이 가장 좋은 캐빈 굴착기를 한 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 말씀드리자면 캐빈 굴착기는 비쌉니다. 탑이 씌워져 있어서 비바람이나 먼지 요런 장애물들을 차단해 주거든요. 그리고 에어컨하고 히터 기능 요것만 추가된 건데 신차 가격이 팔백에서 천만 원 정도 더 비싸요. 지금 보시는 코벨코 캐빈 굴착기도 비쌀까요? 비싸겠죠? 어, 중고 굴착기가 왜 이렇게 비싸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예, 비쌀 겁니다. 그래도 기존에 나와 있는 매물보다는 확실히 저렴한데요. 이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상태 한번 봐볼까요? 가동시간은 오천삼백 시간, 핀 유격은 모두 잡아놨고 캐빈에서 제일 중요한 에어컨이나 히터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코벨코 중고 굴착기는 뽑기를 잘 해야 되는데 어떤 장비는 고알피엠에서 동작할 때 알피엠이 쑥 하고 떨어지는 장비도 있어요. 그래서 시승하는 거 무조건 추천드리는데 이 장비는 알피엠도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
지금 고알피엠 소리가 그대로 잘 유지되고 있죠?
버켓은 세 개, 그리고 채버켓도 포함해서 드리겠습니다. 고무 트랙은 한쪽은 신품급인데 다른 한쪽은 좀 그렇네요. 교체해드려야겠죠? 그리고 코벨코는 하부힘이 진짜 좋습니다. 그래서 인기가 많아요. 주행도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. 가동시간도 괜찮고 상태도 훌륭한 중고 굴착기입니다. 이천만 원 초반에 캐빈 굴착기를 찾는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장비가 아닐까 싶어요. 문의는 언제나 환영합니다. 중고 굴착기는 우당탕탕 강명관.